여러분은 작품 속의 인물한테 설정이 많은 게 좋으세요? 아니면 설정이 적은 게 좋으세요? 제가 봤을 때는 작품에 따라서 달라야 된다인 것 같아요. 예를 한번 들어보죠. 예를 들어서 광장에 나오는 그 남기준 같은 경우에는 설정이 굉장히 단순해야 돼요. 자신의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자신의 주먹하고 발밖에 없잖아요, 사실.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액션의 쾌감도 조금 더 살아날 수 있겠죠. 근데 광장에는 뭐 광장 간의 대결이 있고, 그리고 두 파로 갈라진 그 조직이 있고, 어쨌든 굉장히 복잡한 설정들이 많거든요. 다행히도 그 괴상하게 많은 여러 가지 설정들이 결국에는 남기준을 위한 거에 아니라는 게 <laughs> 증명이 되긴 했지만요. 반대로 설정이 많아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. 주인공의 그 설정들 모두를 가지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정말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 때, 그럴 때는 설정이 많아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피키블라인더스의 주인공 토미 쉘비가 있는데, 근데 그 사람이 굉장히 똑똑해요. 자신의 모든 것을 사용해서 자신에게 유리하게 판을 짜려고 하는 사람이에요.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설정이 많은 게 유리하죠. 결국 설정이 많느냐 적느냐의 문제는 캐릭터하고 작품에 따라서 다르다? 이런 식으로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.